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독생 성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구원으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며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주의 은혜로 거듭났사오니 또 오늘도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믿음과 내 신앙과 내 경력과 내 힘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주님의 사랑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붙드시고 도우시며 친히 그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 성도들 몸이 불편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손을 붙들어 주시고 그 몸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 몸의 연약함을 고쳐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며 주신 직분 감당하며 마땅히 감당해야 될 일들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은 방학을 보내는 중에 있습니다. 이 겨울 방학 동안에도 키가 자라게 하시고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지혜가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이 또 미래의 일들을 꿈꾸며 오늘도 일하고 오늘도 공부합니다. 그 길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좋은 직장 동료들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예비하신 배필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왕이면 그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살고 싶은 곳에서 살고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어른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그 삶으로 또 그 가정에 주신 복으로 하나님의 높으심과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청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조금 힘들지라도 인내하게 하시고 땀 흘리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주신 시간들을 잘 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뢰고 우리의 소원을 아뢰입니다. 하나님, 조금은 염치 없지만 또 조금은 우리 자신의 생각에 늘 얽매이지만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 에베소서에는 예, 성도들이 평생에 읽고 외우고 또 예, 묵상해야 될 만한 귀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또 구 절과 십 절 말씀도 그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어디서부터 말미암았는지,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강조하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바울은 먼저 이 은혜를 말하기 전에 우리의 상태를 진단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다. 그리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던 우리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는 악한 마귀 사탄을 말합니다. 이 사탄의 풍조를 따라서 사탄이 세상에 베풀어, 베풀고 인도하고 이끄는 그 세상 풍조를 따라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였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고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던 우리였다. 그래서 전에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 얻지 못할 그때에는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그렇게 진단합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과 또 승천을 통해서 값없이 구원을 얻은 사람이라 믿는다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그 옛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함부로 정죄하기는 어렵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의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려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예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니까, 성령님이 그 안에 안 계시니까 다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욕심을 따라 사는 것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가진 본 모습이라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이 이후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서 이제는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은혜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는데, 이 은혜를 값없이 받았음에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던 그 모습을 따라 살려고 한다면, 그 옛 모습을 버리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안에서 값없이 여겨지고 이거는 하나님 나 별로 안 갖고 싶습니다. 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이런 거보다 나는 그냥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던 그 모습이 나은 것 같습니다 하는 사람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다시 돌아가고 마귀에게 자신의 영혼을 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들이 이 경계를 확실하게 구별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신자들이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구원을 얻고 이제 은혜 안에 사는 사람들 값없이 구원받았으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구 절에 보면 자랑하지 못한다. 네가 잘해서 얻은 것 아니니까 값없이 선물로 받았으니까 아무도 자랑하지 못한다 말씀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해야 된다. 십 절에 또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그 은혜 아래 살아가는 것 감사할 일이고 기뻐할 일이고 세상에 나눌 일이지 자랑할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행한 것이 없기 때문이고, 그것을 나 혼자만 받아 누리고 그 안에서 내 영혼의 만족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그것도 우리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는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이 예수님의 사랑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크신 것이기 때문에 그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한다. 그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예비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에 어긋나는 거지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사는 것이 더 쉽습니다. 욕심을 따라 살고 마음에 원하는 것을 따라 살고, 예수님을 따르면 자랑도 못하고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의 자신의 것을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나누어야 되는데, 이게 싫으니까 어떤 사람들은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거기까지는, 예, 여기까지는 이 장 팔 절까지는 따라가는데 구 절과 십 절에서 돌아섭니다. 어디로 돌아서느냐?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 행하는 그 모습으로 돌아서서 욕심을 따라 사는 게 왜 나쁘냐? 육체를 따라 사는 게 왜 나쁘냐? 마음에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게 왜 나쁘냐? 네 마음에 원하는 것 들어주려고 하나님이 계시는 것 아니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 아니냐? 이런 식으로 교묘하게 자신의 악함을 드러내고 복음을 변질시키고 그렇게 가르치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예수도 믿고 내 마음대로 살고 구원도 받고 내 욕심도 채우고, 이게 우리가 얻고 싶은 거지요. 하고 싶은 거지요. 그거는 마귀를 따르는 진노의 자녀들이 살던 모습입니다. 그렇게 예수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없고, 그거는 예수 믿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것도 아니고 여전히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그 중에 하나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천국 가는 티켓도 내 욕심에, 내 구원에, 내 삶에 하나 더 넣고 싶은 어리석은 인생들의 신앙생활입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던 그것과 값없이 은혜로 구원을 얻은 신자의 삶이 같을 수는 없다. 은혜로 구원 얻은 사람, 자신을 자랑할 것이 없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까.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한다 말씀하시니까 저와 여러분의 구원이 우리의 삶 속에서 값진 것이 되고 진귀한 진주와 보석 같은 것이 되어서 우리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